올봄, 경기도 여주가 뜨겁게 달아오를 준비를 마쳤습니다. 매년 지역민들이 손꼽아 기다려온 여주 도자기 축제가 이번에는 단순한 지역 행사를 넘어 전국적인 관심을 불러일으킬 대규모 축제의 장으로 거듭난다고 하는데요. 그 비결은 다름 아닌 대한민국 트로트계를 대표하는 슈퍼스타들의 총집합에 있습니다. 전통 도자기의 아름다움과 트로트 음악의 강렬한 매력을 한자리에서 만날 수 있는 이번 축제, 과연 어떤 모습일지 벌써부터 시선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오월 일일부터 십일일까지 여주 실사 관광단지에서 열리는 이번 도자기 축제는 봄의 기쁨, 사랑하는 너, 그리고 여강의 시원한 흐름이라는 주제로 진행된다고 하죠. 이름만 들어도 싱그러운 바람과 함께 찾아온 봄의 설렘을 가득 안겨줄 것 같은데요. 이런 로맨틱한 분위기 속에서 펼쳐질 핵심 무대는 바로 트로트 음악의 황금 라인업입니다. 특히 이찬원의 참여 소식이 알려지면서 벌써부터 전국 각지의 팬들이 마음속에서 환호성을 지르고 있다고 합니다. 축제의 개막일인 오월 일일, 먼저 무대를 책임질 주인공은 트로트의 여왕 장윤정입니다. 그녀 특유의 파워풀하면서도 친근한 무대 매너와 히트곡 퍼레이드는 여주의 밤하늘을 단숨에 달아오르게 할 예정인데요. 장윤정의 노래가 울려 퍼지면 자연스럽게 관객들의 흥도 최고조에 이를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어서 무대를 이어받을 주인공은 매끄러운 보이스와 깔끔한 무대 연출로 사랑받는 장민호입니다. 이미 다양한 무대를 통해 완성도 높은 퍼포먼스를 선보여온 만큼 축제 분위기를 한층 더 고조시킬 것으로 보이죠. 하지만 무엇보다 가장 화제의 중심은 이찬원, 일명 찬또배기가 만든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찬원은 최근 케이비에스 이천이십사 연예대상에서 대상을 수상해 예능과 음악 모두에서 어마어마한 존재감을 다시 한번 입증해 보였는데요. 폭발적인 가창력과 특유의 감동적인 무대 매너로 대중과 소통하는 그의 모습은 이미 다수의 방송을 통해 확인된 바 있습니다. 그렇기에 여주 도자기 축제의 스테이지에서 그가 어떤 새로운 감동을 선사할지 많은 팬들의 마음이 두근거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 축제에서 가장 주목해야 할 부분 중 하나는 장윤정과 이찬원이 함께 꾸밀 특별한 콜라보레이션 무대입니다. 국내 트로트 씬을 대표하는 레전드가 장윤정이라면 그 뒤를 이어 미래를 열어갈 주인공 중 한 명이 바로 이찬원이라고 할 수 있을 텐데요. 이 두 사람이 한 무대에서 부르는 곡, 그리고 각자의 개성을 어떻게 조화시켜 낼지가 축제의 최대 관전 포인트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트로트의 전설과 차세대 스타가 만들어낼 하모니가 과연 얼마나 큰 전율과 감동을 안겨줄지 생각만으로도 기대가 절로 되죠. 사실 여주 도자기 축제는 원래도 전국적으로 어느 정도 알려진 행사였지만 올해는 트로트 슈퍼스타들이 대거 참여하면서 그 격을 한층 더 끌어올렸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단순히 흥겨운 노래와 춤을 즐기는 축제가 아니라 여주의 아름다운 자연과 오래된 전통인 도자기 문화를 동시에 느낄 수 있는 복합 문화 공간으로 자리매김할 전망이라는 이야기죠. 게다가 이찬원, 장윤정, 장민호가 보여줄 무대는 트로트 팬들뿐 아니라 남녀노소 다양한 관람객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무대이기도 합니다. 또한 이런 초호화 라인업을 맞이한 여주 도자기 축제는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큰 도움을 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축제 기간 동안 방문객들이 여주를 찾아 풍부한 볼거리와 먹거리를 즐기는 것은 물론 아름다운 도자기 작품을 감상하고 구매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예술과 음악이 만나는 곳에서 사람들은 특별한 추억을 쌓게 되죠. 이처럼 문화, 예술, 관광이 어우러지는 대규모 축제를 만끽하기엔 더없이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울러 이찬원과 장윤정이 함께하는 무대는 트로트의 과거와 현재, 미래가 공존하는 단 한 번의 순간이 될 수 있다는 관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미 탄탄한 보이스와 사랑스러운 무대 매너를 지닌 장윤정은 오랜 세월 동안 트로트의 저력을 증명해온 인물이죠. 반면 이찬원은 트로트의 세대 교체와 함께 새롭게 떠오른 주인공으로 방송과 공연 등 다양한 현장에서 놀라운 성장 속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가수가 의기투합한다면 관객들에게 전해질 감동과 흥은 상상을 초월할 것이라는 게 중론입니다. 이번 축제에서 기대를 모으는 또 다른 요소는 이들이 서로에게 어떤 시너지를 불어넣을지라는 점입니다. 통상 콜라보 무대는 단순한 듀엣에 그치지 않고 각 가수가 가진 매력을 최대한 끌어올리며 때로는 완전히 새로운 스타일의 무대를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여주 도자기 축제라는 특수한 공간과 분위기가 이들의 음악적 에너지를 한층 특별하게 만들어 줄 것이라는 관측도 있습니다. 트로트로 하나 된 봄날의 축제 현장을 상상하면 단순한 지역 행사라는 말로는 전혀 설명이 안 될 정도의 열기가 느껴지죠. 게다가 이찬원은 이미 다채로운 예능 출연으로 대중에게 친근하게 다가선 바 있고 연말 시상식에서의 강렬한 인상으로 인해 전 세대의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그의 열정 넘치는 퍼포먼스와 더불어 장윤정과 장민호 같은 트로트계 간판 스타들의 뒷받침이 있다면 여주라는 지역적 특색과 도자기 축제라는 테마가 더욱 폭넓게 알려질 계기가 될 것임이 분명해 보입니다. 그러니 축제를 준비하는 측과 지역 주민들은 벌써부터 들뜬 기분으로 이를 기다리고 있을 법하네요.
한편 축제 관계자들은 이번 축제는 여주 도자기의 아름다움과 트로트 음악의 매력을 융합해 새로운 문화 콘텐츠로 발전시키는 시도라고 입을 모읍니다. 국내 여행 트렌드가 점점 다양해지고 한번 방문으로 여러 테마를 경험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기에 지역 행사 역시 차별화된 매력으로 승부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트로트 스타들의 힘을 빌려 축제를 업그레이드한 이번 기획은 확실히 주목받을 만한 선택이라는 평가입니다. 따지고 보면 트로트 음악은 오랫동안 한국인의 일상과 함께해온 장르입니다. 도자기 역시 한 세기 이상의 역사를 가진 전통공예 중 하나죠. 이 두 전통적 요소가 현대적으로 재해석되면서 마치 새로운 종합예술의 장이 열리는 셈이니 관객들 입장에서는 단 한 번의 방문만으로 여주만의 전통문화와 트로트의 흥겨움을 한껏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다 이찬원의 특별 무대까지 곁들여진다면 아마 축제장을 찾는 모든 이들이 이번 봄, 여주에서 보낸 하루가 내 인생에 잊지 못할 순간이 됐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지 않을까요? 결국 봄을 만끽하기 위해 멀리 여행을 계획 중이라면 오월 일일부터 십일일까지 열리는 여주 도자기 축제에 한 번쯤 들러보는 것도 탁월한 선택일 듯합니다. 장윤정의 에너지 넘치는 퍼포먼스부터 장민호의 깔끔한 무대, 그리고 압도적 열광을 이끌어 낼 이찬원의 특별한 공연까지 음악적 즐거움이 끊임없이 이어질 것이 분명하기 때문이죠. 더구나 이들이 함께 보여줄 시너지는 하루 이틀 만에 재현하기 어려운 값진 순간이라는 점에서 한 번의 방문으로도 많은 것을 얻어갈 수 있을 겁니다. 결론적으로 올해 여주 도자기 축제는 문화와 예술, 그리고 전통과 대중음악이 어우러지는 슈퍼축제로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트로트 뮤지션들의 참여가 단순한 공연 이상의 특별한 의미를 띠는 만큼 그 무대마다 펼쳐질 감동도 남다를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이찬원이라는 차세대 트로트 스타가 여주에서 선보일 무대는 팬들에게 새로운 추억을 선사하며 축제 분위기를 정점으로 이끌어갈 핵심 요소가 될 것이 분명합니다. 봄 기온이 완연한 오월, 도자기의 고장 여주에서 음악의 향연을 만끽할 절호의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올해는 여주로 떠나 트로트의 진수를 제대로 느껴보자 라는 말이 결코 과장이 아닐 듯하네요.